안녕하세요. 뽀롱 수호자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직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괜찮으세요?
어디 아프세요?
안녕하세요. 종이 필살 갖고 왔습니다.
네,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아주 유명한 한의사를 찾아왔는데요.
아, 제가 배가 아파서 왔는데. 뭐야, 이거 무슨 느낌이야, 이거. 너무 정확히니까 제가 고치세요.
네, 여기 유명한 미술가가 있다고 찾아왔는데요. 이 작품은
수호자 크리에이터 이상원입니다.
운동선수 연배인입니다.
간호사 김재현입니다. 의사 나동현입니다. 종이 하실자 김상호입니다.
한의사 전채은입니다.
저는 로봇공학자 정지효입니다.
미술가 정재현입니다. 경찰 손정희입니다. 내 꿈은 초등학교 교사야. 너는?
야, 너가 공부 완전 못하잖아.
아니야, 나 공부 잘해.
야야야야야! 왜 채연이 있니? 왜 웃니? 야, 너네는 채연이 괴롭혔냐?
아니, 채연이랑 괴롭혔다는데?
우리 모두 꿈을 이룰 수 있어요. 화이팅!
지금부터 진로를 찾아 꿈을 이룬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가수의 꿈을 이룬 도원 군이 나와 있는데요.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좋나요?
반갑습니다. 가수 김도훈입니다. 콘서트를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제가 하고 싶은 직업을 찾아서 너무 좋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다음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리스타 재훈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조민입니다.
직업에 대해 어떤 점이 좋나요?
제가 직접 만든 커피와 빵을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이 좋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다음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헤어리더 다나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좋나요?
사람들의 머리를 많이 손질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진로를 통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와, 재밌다.
재밌다.
오래 가자.
재밌다. 왜 재밌다.
나 화장실 잠시만 갔다 올게.
이상해. 이상하다. 진짜 이상해.
야, 얘들아.
진짜 이상하지 않아?
야, 인정 인정하냐?
아니 아니야.
뭘 아니야. 나 저기서 들었는데.
아닌데?
아닌데.
야, 우리 진짜 말했어.
아!
감사합니다.
당신들을
정직하게 살고 진로를 위해 노력하자.
너 무슨 일이야?
친구들이.
아들이 사이버 폭력 때문에 죽었습니다.
야, 니네 둘 빨리 사과해. 죄송합니다.
사이버 폭력은 나쁜 겁니다.
저는 요구르트 파는 사람입니다.
요구르트 하지만 요구르트 한 개만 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돈 800원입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햄버거 가게 직원은 사람들에게 햄버거를 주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햄버거 하나 드릴까요?
네, 불고기 세트 하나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차가 고장났어요! 아니, 차 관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이건 여기서 못 고치니까 샀던 데 가서 일단 제가 고쳐볼게요. 일단은 대충 고쳐놨는데 제가 이 기술로 못 고치니까 차 샀던 데 가서 다시 고쳐달라고 했어요. 네. 이렇게 정비사는 고쳐주는 일을 합니다. 형기 교수, 네? 과산화수소 용기
여기요.
아니, 이것은
이것은 과포화 용액이다.
오, 새로운 발견했어. 맞아요.
오. 과학자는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거나 과학에 대해 연구를 하는 일을 합니다.
우리의 직업은 우리가 선택해요.
얘들아, 우리 꿈을 얘기해보자.
나 넣을게요. 네. 반갑습니다. 부국제에서 나온 김단우 기자입니다. 오늘 최영현 씨가 대상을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떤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상을 받아서 영광입니다. <clears throat> 기분이 좋습니다. 저의 팬들과 응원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김단우 화이팅!
난 꿈이 없는데.
뭐라고? 꿈이 없다고? 얘들아, 얘 꿈 없대.
뭐라고?
꿈이 없다고? 왜? 얘들아, 우리 가자.
얘들아, TV 나와. 어? 지금 소리 아니? 오, 맞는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전화해보자.
컷.
여러분, 할 수 있어!
여기
알아요.
원래 진짜는요, 이게 뭐냐, 옷이세요?
네. 왜 이러냐면요. 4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450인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일석이 왔니?
네.
일석아.
네?
너 꿈이 뭐라고?
저 의사예요.
의사?
네.
일석아.
네?
너 지금 전교 꼴등인데.
네.
이성적으로는 대학을 못 가.
그래도 제 꿈은 의사예요.
일석아, 들어봐.
네? 네.
대학을 못 가면은 의사가 될 수 없어.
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다른 꿈을 찾아봐.
그래도 제 꿈은 의사예요. 포기할 수 없어요!
일석아, 어디가?
짠!
네, 안녕하세요.
아, 유은이 왔니? 유은이는 꿈이 뭐야?
의사요.
의사. 그래, 이성적으로는 의사는 거뜬히 할 수 있을 거야.
네.
혹시 가고 싶은 대학이 뭐야?
서울대요.
서울대. 그래, 이 정도면은 충분할 거야.
네.
그래, 이만 가봐.
안녕히 계세요. 갖고 있는 거야. 일석이가 선생님한테 의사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선생님은 안 된다고 하셨어. 그래서 나도 들어가서 선생님한테 의사 되고 싶다고 했는데 나는 된다고 해가지고 그게 지금 고민이야.
그렇구나. 유나, 그러면은 우리가 일석이 공부를 시켜주는 게 어때?
그래, 가자.
네, 우리도 못 참겠다. 우리 선생님한테 빠지러 가자. 그래. 자, 일석이는 의사가 되지 못하는 거죠? 유은이에게 다 듣고 왔어요.
얘들아, 일석이는 공부를 못하잖니.
공부 때문에, 성적 때문에 왜 자신의 꿈도 못 이루게 하시는 거죠?
얘들아, 세상이 그래. 어쩔 수 없는 거야.
선생님만 그러신 거예요. 그렇게 차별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너희 공부하러 들어가 빨리.
저는 선생님이 싫어서 가는 거예요. 현아야, 가자. 환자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아, 네. 무슨 일로 오셨죠?
저희 딸이 감기에 걸려가지고요. 약 좀 처방받으려고요.
아, 그러세요? 어? 혹시 제 중학교 때 선생님?
넌 지도중학교 정했어?
선생님 여기 왜 오셨어요?
우리 딸이 아파서 왔지. 너 왜 와?
그렇게 차별해놓고요?
너가 공부를 못한 거잖아.
그렇다고 제 꿈을 없애세요?
그럼 너가 애초에 공부 잘했어야지.
그래도 지금 의사가 됐잖아요, 이렇게.
진짜 참. 그래서 어쩌라고.
돌아가세요. 저는 당신의 딸을 사랑해줄 수 없습니다. 돌아가세요! 참.
민정아, 가자. 딴 데 좋은 데 가자.
당신이.